BBZ 육아템 총정리 영상입니다. 아이 침대 안전을 위한 매트와 가드, 놀이방 세팅까지 풀세트로 육아템 정보를 드립니다. 5위입니다. BBZ 침대 고정장치 코너 연결 캡으로 흔들림 없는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튼튼하게 침대를 고정하여 안전하고 안정적인 잠자리를 만들어줍니다. 합리적인 가격 1990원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럽고 안전한 카라즈 항균 폴더매트를 1+1 득템 기회로 만나보세요. 올베이지 색상으로 따뜻하고 포근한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44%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과 실용성을 모두 잡으세요. 3위입니다. BBZ 11종 침대가드는 아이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부모님을 위한 필수템입니다. KC 인증으로 안전성을 확보했으며 튼튼한 V3 침대가드로 아이의 낙상 걱정을 덜어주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리 아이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2위입니다. 아이의 안전을 위한 최고의 선택. 알집매트 우들리 베이비룸 안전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튼튼하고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아이의 행복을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BBZ 유아용 안전문 확장 패널 10cm로 아이 안전을 더욱 든든하게 넉넉한 공간 확보로 아이의 활동 반경을 넓혀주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